네, 먼저 세일즈 마스터입니다. 애터미 직급 체계에서 가장 첫 번째 직급은 세일즈 마스터입니다. 세일즈 마스터란 매월 1일부터 15일, 16일부터 말일을 기준으로 좌우에 각각 250만 PV를 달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세일즈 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 유지하시면 월 200만 원에서 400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6 시스템, 이브닝 케어 4종 각각 한 세트씩 주어집니다. 11월에도 많은 분들이 세일즈 마스터로 승급하셨습니다. 한국 1,034명, 미국 217명, 일본 66명, 캐나다 23명, 대만 106명, 싱가포르 15명, 캄보디아 4명, 필리핀 15명, 말레이시아 15명, 멕시코 15명, 태국 5명, 호주 4명, 인도네시아 143명, 총 1,662명의 세일즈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일즈 마스터 승급식은 대표자 1인에게 증서가 수여되겠습니다. 승급증서 수여에는 김대현 대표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세일즈 마스터를 대표해서 임혜경 회원님께서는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올라오실 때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네, 승급증서 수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번호 11241056, 회원 성명 임혜경. 귀하는 애터미의 우수한 상품을 많은 소비자들에게 열심히 소개하고 애용자 그룹을 만들어 애터미가 인정하는 세일즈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8년 12월 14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시스템, 이브닝 케어 4종 각각 한 세트가 증정됩니다. 네, 그리고 함께 기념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대표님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승급 소감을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혜경 new sales master님이십니다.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전직으로 갈비집을 10년을 운영했습니다. 운영하는 동안 세월이 갈수록 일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고 시간과 건강을 수입의 대가로 지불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3년 전쯤 타 네트워크의 제품을 만나면서 제품에 홀리게 되어 제품을 알아보러 갔던 그곳은 네트워크 제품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회사 설명회를 들으면서 네트워크의 비전을 보고 정말 잘 나가던 갈비집을 하루아침에 가차없이 내려놓고 네트워크에 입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 열정을 다해서 네트워크에 승급도 하고 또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의 소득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10년쯤 지인으로 알고 지내던 분을 지금의 스폰서님이십니다. 그분을 recruiting하러 찾아갔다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타 네트워크에서 이 마케팅을 시작을 했고 저희 스폰서님은 애터미를 시작을 하셨는데 4년 동안에 일궈놓은 모든 것들을 보고 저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네트워크에 제가 밖에서 알고 있던 애터미와 너무 다른 점을 알았습니다. 언제 시작하든 누구나 성공을 할 수 있는 마케팅에 깜짝 놀라면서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제품을 가지면 성공하지 않으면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애터미를 만난 후 저의 5년 인생을 계획하면서 첫 번째 직급인 지금 판매사를 취득을 했습니다. 열심히 팀원과 파트너들을 섬기면서 이곳에서 차근차근 성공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5천만 원!
네, 다음은 다이아몬드 마스터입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의 세일즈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 유지하시면 최소 월 400만 원에서 1,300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6 시스템, 이브닝 케어 4종 각각 한 세트와 탭북이 증정됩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하셨습니다. 11월에는 한국 243명, 미국 62명, 일본 15명, 캐나다 4명, 대만 3명, 필리핀 1명, 인도네시아 2명, 총 379명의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원번호 6469285, 회원 성명 김현식. 귀하는 믿음에 굳게 서서 애터미 사업을 열정적으로 전개하여 애터미가 인정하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8년 12월 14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6 시스템, 이브닝 케어 4종 각각 한 세트와 최신 사양의 탭북이 증정되었습니다. 네, 꽃다발도 받으시고요. 네, 사진 찍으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승급 소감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프놈펜 국제학교, 대한민국 국제학교를 설립하는데 이제 뭐 사비를 털었고 집 팔았고, 그리고 제가 이사장인데 우리 이사님께서 아토미가 전달이 됐었어요. 또 여기를 올 때 3월 달부터 지금까지 석세스 랠리를 계속 왔었어요. 처음에는 혼자 시작했는데 오늘 한 30명이 됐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못 사는 나라에 없는 사람들에게 이 좋은 비전을 전달해서 뭐 싸고 물건이 좋고 다 알잖아요. 한국은 천국이죠. 스폰서님 많고 이런 교육장이 좋고 제품도 많고 말도 통하고, 그러나 어렵다고 해서 사업을 못하고 하고 그건 없어요. 본인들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분명히 최선을 다해서 없는 나라에 없는 사람들에게 우리 뭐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 뭐 주위에 있는 중국으로 해서 프놈펜에서 허브가 된다는 사실도 제가 알고 있었고요. 또 박한길 회장님이 우리 농장 앞에 강 건너 학교 교회를 도와준 것도 알고 있었고요. 아토미 비전도 알고 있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또 제가 아톰에서 돈을 벌여야 할 이유가 딱 있어요. 교민 자녀들이 돈이 없습니다. 제가 3년 동안 가르쳐도 6개월 동안 1년 동안 학비를 못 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아토미를 해서 진정한 돈을 벌어가지고 그 배우고자 하는 교민 자녀와 우리 다문화 가족 자녀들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될 대한민국의 꿈을 이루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3월 1일 또 제가 한 핀을 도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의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 유지하시면 최소 월 1,500만 원에서 2,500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현금 200만 원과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2매가 증정됩니다. 네, 지난 11월에는 한국 54명, 미국 16명, 일본 4명, 캐나다 1명, 대만 3명, 필리핀 1명, 인도네시아 2명, 총 81명의 샤론로즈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11월 샤론로즈 마스터로 승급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와 격려의 박수를 드립니다. 승급증서 수여에는 김대현 대표이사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고요. 11월에 한국에서 총 54명의 샤론로즈 마스터가 탄생을 했는데요. 한 분 한 분 단상 위로 모셔서 축하를 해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화면을 통해서 승급자 분들을 이름을 보면서 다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표로 세 분께 승급 증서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급하신 분들 이름 보이시죠? 네, 한 분 한 분 읽어드리고 싶지만 네, 시간 관계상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지금 화면으로 보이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의 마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두환 샤론로즈 마스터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회원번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번호 3291631, 회원성명 이두한. 귀하는 회사가 제시하는 원칙에 따라 겸손히 섬기는 마음으로 애터미 사업을 전개하여 애터미의 자랑스런 샤론로즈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8년 12월 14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축하드립니다. 네, 승급증서 전달 받으셨고요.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현금 1,000만 원 네, 받으셨습니다. 네, 현금 200만 원이죠. 축하드립니다. 네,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4매 증정되었고요. 사진 촬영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박성순 사장님의 승급증서 수여 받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회원번호 8311531, 회원 성명 박성순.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18년 12월 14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승급 프로모션 전달 받고 계십니다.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4매도 받으시고요. 네, 꽃다발도 받으셨습니다. 네, 사진 촬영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현숙 회원님이십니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승급증서입니다. 회원번호 10337952, 회원 성명 이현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18년 12월 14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현금 200만 원과 해외여행 직계가족 여행권 2매가 증정이 됩니다. 네, 함께 사진 촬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대표자분들 함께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크게 애터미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좋겠고요. 승급자분들 대표해서 먼저 이두환 회원님의 승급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애터미는 2012년도에 우리 고대 후배로부터 알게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제품의 수도 적었고 그리고 연간 매출액이 비전을 제시하기에는 좀 부족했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에 제 친구로부터 사업 설명을 다시 듣게 된 것입니다. 사실 안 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연매출이 5천억이 넘었으면은 하겠다는 약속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연매출을 훌쩍 넘어섰었거든요. 제가 애터미 사업을 하겠다고 결정했을 때 사실은 생각지도 않은 장애가 생긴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처는 다시 A사를 시작했고 저는 애터미를 하게 된 겁니다. 한 집에서 한 사람은 A사, 한 사람은 애터미, 사실 있을 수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애터미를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선택할 때는 그 선택에 따른 고통과 대가는 반드시 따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희망이 없을 때 유일한 희망은 희망을 갖는 것이라면서요.
우리나라의 많은 우리 서민들이 그 희망을 채울 수 있는 도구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어떠한 기업들도 우리 서민들에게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이제 성공으로 가는 길 문턱에 섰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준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그리고 지켜주신 스폰서님들 감사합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다시금 잃어버린 꿈을 되찾게 해준 애터미 사랑합니다. 2019년 7월 1일자 스타마스터 반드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년만 일을 하고 이제 노후 준비만 끝이 나면 좀 편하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을 즈음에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25년 지기 사랑하는 동생으로부터 애터미 소개를 받습니다. 그러나 저는 거절했습니다. 동생은 십몇 년 전에 제게 언니 좋은 데가 있다고 꼭 한번 가보자고 제 손을 이끌고 간 곳은 420만 원의 진입비가 있는 다단계 회사였습니다. 거기에서 제 카드를 매출을 치고는 제품이 제 집으로 도착하기도 전에 회사가 없어졌습니다. <laughs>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저 동생한테 넘어가면 안 된다 하면서 제가 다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생한테 전화가 옵니다. 제가 식당 아줌마입니까? 언니! 된장국에다 밥 좀 해줘! 6명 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냉장고 속에 있는 반찬을 내서 밥을 했습니다. 그럴 때 또 그 팀원들을 데리고 온 것은 경주 석세스를 마치고 팀원 6분을 모시고 저희 집에 왔습니다. 그러고는 애터미 비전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 비전을 듣고 있는 중에 그분이 뭐라고 하시냐면 1년, 2년간 회원을 구축하고 몰입해서 사업을 하면 200만 원을 벌 수 있는 오토 판매사가 된다 합니다. 그 오토 판매사가 되면 회사에서 볼 때는 80%를 성공한 것이고 또 3대 상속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그 소리를 딱 듣고 보니 저는 귀가 <laughs> 번쩍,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그 동생과 열심히 합력하여서 그 동생은 한길 오빠라고 제 문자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한길 오빠와 열심히 사업하여 정말 꿈을 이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일 처음 이 애터미 정보를 받을 때는 저희 친여동생한테서 이 정보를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 정보를 받았을 때 저희 여동생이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학력도 좋고 능력도 좋은데 왜 하필 다단계를 하느냐고. 근데 가족이고 친동생이다 보니까 나 등록도 했고 이 석세스 자리까지 참석했습니다. 와가지고서는 정작 들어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그 다단계가 아니고요. 한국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큰 기업이고 큰 사업이었습니다. 저는 자유업을 오랫동안 종사하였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결국에는 내가 노동력을 가지고 일할 때만은 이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노동력을 잃고 나면은 내가 이 돈을 어디서 벌겠느냐 하고 생각도 해보았어요. 근데 저만 생각할 거 아니고 여기 오신 분들이나 모든 분들도 다 생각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예? 범은 죽으면은 가죽을 남기고, 예, 사람은 죽으면은 이름을 남긴다 합니다. 시대가 영웅을 만들어주고 영웅도 시대에 맞춰서 이게 생기는 겁니다. 시대에 맞춰가지고 네트워크를 알아가면서 애터미에서 내 아름다운 꿈을 실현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는 뭐냐 하면은 잠재력입니다. 이 잠재력을 누구나 다 발굴하여 가지고서는 애터미에서, 예, 발굴해야지. 이 숨어 있는 걸 발굴해 가지고서는 애터미에서 노력하고 도전해 가지고 성공하시기를 바라면서 이상입니다. 네.